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제가 컴퓨터 커리큘럼을 짜놓은 지 벌써 오 년 정도 지났는데요. 원래 모니터 관련된 강좌는 앞쪽 삼 번 시트에 있었는데 다른 것들을 올리다 보니까 아직 한 편도 올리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총 십사 회에 걸쳐서 모니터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컴퓨터나 모니터에서 해상도는 화면의 크기, 화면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해상도의 단위는 픽셀을 사용하는데 천구백이십, 천팔십 또는 천이백팔십 곱하기 칠백이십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고요. 이 예제에서 앞쪽의 숫자는 가로 길이, 뒤쪽의 숫자는 세로 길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은 가로로 천구백이십 개의 점, 픽셀이 찍혀 있고 세로로 천팔십 개의 픽셀, 점이 찍혀 있다는 의미예요. 자, 상식적으로 점이 한 개 찍혀 있을 때와 점이 열 개 찍혀 있을 때 어떤 게 더 길까요? 열 개가 당연히 더 길겠죠. 그래서 천이백팔십, 칠백이십보다 천구백이십, 천팔십이 크기가 더 큰 겁니다. 길이가 더 길고요. 결국 해상도가 높을수록 사진이나 동영상의 사이즈가 길어지고요. 파일의 크기도 커집니다. 현재 이 사진의 해상도는 이백 픽셀 곱하기 백십삼 픽셀입니다. 가로로 이백 개의 점이 찍혀 있고 세로로 백십삼 개의 점이 찍혀 있다는 소리예요. 이제 사진의 해상도를 높여보겠습니다. 아래쪽을 보면 해상도가 천 곱하기 오백육십오라고 표시되어 있죠. 그런데 사진을 보면 선명해지기는커녕 오히려 화질이 저하됐어요. 뿌옇게 보이죠? 여기 이렇게 계단 현상까지 생겼고요. 그래서 보신 것처럼 해상도를 높인다고 해서 이미지나 동영상의 화질이 좋아지는 건 절대 아니고요. 모니터의 선명도가 좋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화질이 좋아지기 위해선 모니터 패널이 좋아야 되고 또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빛의 양도 충분해야 되고 화질이 좋은 카메라를 이용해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야 돼요.
그럼 해상도 높은 모니터를 살 필요가 없겠네요.
모니터 해상도가 높으면 더 큰 사진이나 영상을 화면에 표시할 수 있어요.